시편 찬송 5편 가사도 참 좋을 뿐 아니라 이 가사를 살리는 음도 참 너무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시편 찬송 5편입니다. 12장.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곤고한 나의 심사를 동촉하옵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내가 여호와께 부르짖는 나의 기도 들어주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이 아침에 기도하며 주를 바랍니다. 주는 죄와 모든 악을 기뻐 아니하며 오만한 자 주의 앞에 서지 못하리라. 오직 주의 풍성하신 인자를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며 경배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의로 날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옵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한 주간을 시작한 월요일 아침에 저희들 기도의 자리로 저희들 불러주시고 또 이 기도의 자리에 저희 입에 넣어주신 이 시편 찬송을 부르면서 오늘 월요일 기도회를 시작할 수 있게 하신 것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가 세상에 말할 사람들 많이 있고 또 이야기할 여러 가지 것들 많이 있지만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말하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아시고 또 통촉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모든 간구를 들어주시는 하나님께 저희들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우리의 답답한 마음들, 또 우리의 여러 가지 마음의 힘든 점들, 그리고 나아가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하는 모든 것들 정말 주님께 간구할 때 주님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우리의 모든 간구를 빠짐없이, 아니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그 이상의 정말 주님의 은혜를 저희들에게 내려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이 기도의 자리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정말 고마운 일인지요. 하나님, 이 자리에 저희들 간구하고 감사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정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님께 기도함으로 정말 주님과 교제하고 또 주님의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귀한 이 새벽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주님, 이 기도 시간 너무 귀하오니 주 성령께서 꼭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기도의 재료가 되는 말씀을 저희들에게 선포하여 주셔서 이 말씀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고 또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성령님을 만나고 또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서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저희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아모스입니다. 아모스 4장 1절부터 5절입니다. 아모스 4장 1절부터 5절입니다. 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4장 1절부터 5절입니다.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시되 때가 너희에게 이를지라. 사람이 갈고리로 너희를 끌어가며 낚시로 너희 남은 자들도 그리하리라.
너희가 성 무너진 데를 통하여 각기 앞으로 바로 나가서 하르몬에 던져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의 희생을 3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우리 직분자 청빙 투표를 하고 또 주님께서 뭐랄까요, 저희에게 딱 알맞는 한 명, 우리 상문 형제 오늘 새벽기도 왔네요. <laughs> 예, 딱 한 명 하나님께서 선물로 직분자를 주셨는데, 저희가 이제 또 해야 될 일이 참 많습니다. 이제 직분자가 당의 지도를 받아서 교육을 받아야 되고, 또 장로 고시를 치러야 되고, 또 위임식이 있지 않습니까? 임직식이 있습니다. 직분자 임직식까지 할 때 그때부터 저희들의 이제 공식 장로로 이제 활동하고 이제 사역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까지 투표가 여러분 전부가 아니라는 게, 사실은 대통령은 투표가 되자마자 대통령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청와대도 경호팀도 이제 투표하는 그 순간 이제 이 파견돼서 그 차기 대통령 사람을 바로 보호하고 이런 시스템이 있는데, 저희들은 사실은 이제 겸손하게 교회가 이제 청원 드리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 하나님, 저희가 주님의 명을 받들어서 이렇게 직분자를 청빙했는데 그 직분자 청빙의 이 사람을 이제 주님께 천거합니다라고 하면 주님께서 이제 남은 절차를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인도하시는데요. 그 절차마저도 저희들 아주 귀한 겁니다. 그래서 직분자 교육과 또 직분자 어떤 이 청빙의 여러 절차를 잘 따르면서 교회를 더욱 반듯하게 세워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우리 상문 형제, 또 우리 기도하는 모든 분들 이 새벽 기도 자리를 사모하시면서 기도의 자리에 나오셔서 더욱 마음을 겸손하게 섬기시고 다지시는 그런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모스 4장 말씀인데요. 여러분, 특별 새벽 기도회를 저희가 이제 지난 주간에 하면서 성경 말씀이 벌써 이제 아모스로 이제 달려왔습니다. 오늘 아모스 4장 1절부터 5절인데 아모스를 약간 말씀을 좀 드리면요. 아모스는 잘 아시는 대로 북이스라엘에 파견된 선지자입니다. 오늘 4장 1절에 보면 사마리아에 사는 바산의 암소들아라고 했는데 이 사마리아가 어디입니까? 북이스라엘의 수도 아닙니까? 그래서 이 아모스는 거의 대부분 사실은 보면은 선지서, 기록된 선지서에 있는 선지자들은 남유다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이 아모스 같은 북이스라엘 선지자도 있는데요.
여하튼 이 북이스라엘의 어떤 그 하나님께서 파송을 받은, 아직까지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까지는 북이스라엘 뭡니까? 사실은 갈라졌긴 했지만 하나님의 교회였습니다. 우리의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에게 파송된 하나님의 어떤 선지자였습니다. 근데 이 아모스는 아주 특별하고 특이한 것 가운데 한 가지가, 뭐 예레미야나 이사야 같은 분들은 이사야는 왕족이고 예레미야는 어떤 사람입니까? 제사장입니다. 알지 않습니까? 1절에 보면 제사장이라고 나오는데요. 제사장이지만 이 아모스는 7장에 보면 자기는 목자고 거기서 뽕나무를 치던 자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곧 평범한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선지자로 부르신 거죠. 여러분, 이것은 뭘 의미하냐면 북이스라엘에 소위 말하면 제사장이 없었습니다. 없는 이유가 신실한 사람이 없어서 부른 것도 있고, 또 하나 여러분 뭡니까? 북이스라엘은 여러분 뭡니까? 레위인들이 없습니다. 쉽게 말하면. 왜입니까? 레위인들이 남북 이스라엘로 갈라지면서 남쪽에는 당연 자연스럽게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솔로몬 성전이 있어서 제사를 드리는데 북이스라엘은 성전이 없죠. 사실은 어디 와야 됩니까? 남유다에 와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런데 자꾸 백성들이 남유다로 갈까 싶어서, 제사 때문에 갈까 싶어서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여로보암이 어떻게 합니까? 베델과 단에, 그렇죠. 베델과 단에다가 거짓 제단을 세우고 또 돈을 받아서 거짓 제사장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에 여러분 뭡니까? 쓸만한 제사장, 선지자 이런 분들이 없습니다. 쉽게 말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은 여러분 뭡니까? 이런 정상적인 뭐라 말할까 이렇게 직분자 생산 루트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신학교나 뭐 직분자 투표를 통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어떤 이런 방법으로 선지자를 쓰셨는데 이 아모스, 목자이자 드고아에서 양을 치던 자인데 이 자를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4장부터 이제 1절부터 말씀에 나오는데요. 4장 1절에 보십시오. 사마리아 산들아, 사마리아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암소들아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 이 북이스라엘의 그 여자를 지금 지칭하는데요. 이제 바산의 암소들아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사마리아 사니까 이 사마리아에 있는 아주 부유한 여인들을 가리킵니다. 그 당시 저희도 뭐 예를 들면 한우가 뭐 어디 지역이 좋다, 횡성 한우가 좋다, 뭐 어디가 좋다 이렇게 하는 것처럼 바산에 있는 소들이 그 당시 중동에서, 아니 그 당시 이스라엘 땅 근처에서 고대 근동 중동에서 아주 여러분 뭡니까? 이 제일 좋은 어떤 품질의 황소였습니다. 그 소였습니다. 그래서 아주 살이 많이 찌고 통통한 어떤 소위 말하면 그런 부유한 여자들을 바산의 암소들이라고 불렀는데 이 바산의 암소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뭐냐면 이 북이스라엘이 아모스가 이 말씀을 선포하던 때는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2세입니다. 아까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여로보암인데 이름이 똑같기 때문에 여로보암 2세라고 이제 넣어서 이제 부르는데 여로보암 2세인데 이 여로보암 2세 때는 너무너무 잘 사는 시대였습니다.
너무너무 잘 사는 시대. 그래서 보통 여러분 구약은 신앙이 좋으면 잘 살고 신앙이 안 좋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좀 못 사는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향이 보통 있는데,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왕왕 종종 드러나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북이스라엘 시대의 여로보암 2세 때입니다. 이 여로보암 2세 때 여러분 뭡니까? 북이스라엘이 전체에 걸쳐서 가장 번성했던 이런 시대입니다. 물질이 풍요하고요, 여러 가지 사는 어떤 이런 것들이 아주 풍요한 어떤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뭐냐면 거기에 뭐가 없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습니다. 이걸 여러분 간파하기는 너무너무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일이 잘 됩니다. 돈이 잘 벌리고 자식이 성공하고 자식이 괜찮습니다. 잘 됩니다. 집안이 번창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 없다는 것을 간파하는 게 쉬울까요? 어렵습니다. 사람 기본 습성상 기복적인 습성이 있기 때문에 뭐가 조금 잘 되면 아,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셨겠지. 뭐가 좀 성공하면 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셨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사람의 보통 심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 역시도 우리가 뒤에 이제 저희가 4절 5절 읽었는데 이렇게 예배를 잘 드리는데 3일마다 십일조를 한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배를 잘 드리고 하나님께 헌신하는데 뭐가 문제가 있어? 이 축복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축복이야. 말씀을 잘 지키기 때문에 주신 축복이야. 이렇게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착각에 빠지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모스나 선지자들이 이걸 지적하는 거죠. 너희가 너무너무 잘 살고 윤택하다고 생각될지 모르겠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예를 이제 죄를 지적하면서 심판을 선언하는데요. 사장에 보십시오. 1절을 보면 바산의 산에 있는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여러분 힘없는 자, 가난한 자는 여러분 뭡니까? 저기 우리 예를 들면 아주 고위층에 있는 사람이 저희 신분이 낮은 사람을 학대하고 그 다음에 뭐 압제하고 이런 의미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약에 여러분 뭡니까? 힘없는 자, 가난한 자가 누굽니까? 성도입니다. 한 교회의 성도입니다. 구약 나라를 여러분 우리나라 생각하면 안 됩니다. 구약은 뭐로 생각해야 됩니까? 교회입니다. 물론 겉으로 보기에는 뭐 장관도 있고 소위 말하는 왕도 있고 그래서 뭐 우리 한국사나 미국사나 이런 거하고 비슷하다 생각하지만 다릅니다. 우리나라는 말 그대로 그냥 나라고요. 그냥 일반 나라고, 구약에 있는 이스라엘 나라는 여러분 뭡니까? 교회입니다. 교회입니다. 그건 여러분 이것은 힘없고 가난한 자는 그냥 우리 사회에 어렵고 힘없는 사람 이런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한 성도를 가리킵니다. 힘없고 가난한 성도. 이 성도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이 있죠. 가난한 자 여러분 뭡니까? 고아와 과부를 뭐라 합니까? 돌보라고 얘기합니다. 수차례 얘기하는 겁니다. 이 돌보는 걸 위해서 사실은 교회 직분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직분이 있습니까? 집사의 직분이 있지 않습니까? 또 권사님들 직분이 있지 않습니까? 권사님들 헌법에 뭐라 나옵니까? 병든 자, 연약한 자를 돌보는 자가 권사입니다.
집사님들을 일을 위해서 물질로 구제하는 분이 뭡니까? 집사님입니다. 바로 여러분, 이렇게 힘없고 가난한 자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성도를 성찬상에 초대하면서, 보아스가 누굽니까? 룻을 초대하면서 볶은 보리를 주고 매일 그 씨를 흩어뿌리면서 가난한 자를 구제하고 돌봐야 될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 여러분 뭡니까? 학대하고 압제합니다. 왜입니까? 말씀이 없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없기 때문입니다. 또 그 다음 볼까요? 가장에게 뭐라 합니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라고 했는데 여러분 뭡니까? 아내가 남편에게 여러분 뭡니까? 술을 사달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뭐 술을 안 먹으면 좋겠지만 이 당시에는 뭐 금주나 이러진 않았습니다. 술을 사달라고 하면 좋겠죠. 그런데 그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술을 사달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뭘 얘기하는 겁니까? 어제 디모데전서 2장 15절, 13, 14, 15절에 나온 대로 뭘 얘기합니까? 전세가 역전되는 겁니다. 가장이 집안의 여러분 뭡니까? 머리고 언약의 머리인데 아내가 지금 뭐가 된 겁니까? 언약의 머리가 된 겁니다. 지금 그 상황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저께 2장 14절 기억나지 않습니까? 아담이 죄에 빠진 것이 아니라 여자가 죄에 빠졌다. 이게 여자가 죄를 지었으니까 너 책임 많이 져. 이게 아니죠. 그렇죠? 그게 아니라 하와는 누구의 지도를 받아서? 아담의 지도를 받아서 선악과를 먹을 때 상의를 하고 물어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지도를 받고 인도를 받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아담의 그 지도를 떠나서 너는 남편을 원하나 남편이 너를 다스릴 거다. 하와의 마음 가운데 뭐가 있었습니까? 남편의 지도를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 겁니다. 하나님뿐 아니라 그 질서가 거꾸로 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심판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여러분 뭡니까? 이 바산의 암소들이 이렇게 사마리아에 있는 부자 여자들이 남편을 여러분 뭡니까? 자기 밑에 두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그러뜨렸습니다. 이게 여러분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어떤 죄의 어떤 풍요하지만 그들의 죄입니다. 여러분 가정도 질서가 있어야 되겠죠. 요즘 TV에 보면은 여러분 뭡니까? 아, 우리 아내가 최고다 하면서 아내가 왕인 것처럼 얘기하는 그걸 아주 유쾌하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우리 아내한테 허락을 받아야 돼. 아내한테 뭐 해야 돼. 뭐 예를 들지 않습니까? 근데 아내한테 협조를 구한다는 방식으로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어떤 손님이 오면 여보 좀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 뭡니까? 그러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실제로 보면 가정사를 쫙 들어보면 아내가 주인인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내가 많은 일을 하고 아내가 협조를 구하고 아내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지만 교회와 가장의 머리는 누굽니까? 목사와 누굽니까? 바로 남편입니다. 바로 이것이 말씀을 따라서 우리 교회는 잘 지도가 돼야 됩니다. 여하튼 이렇게 거꾸로 됐습니다. 그것뿐 아니라 여러분 4절에 보면 보십시오. 그들이 예배를 하는데요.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베델이 여러분 뭐냐, 그들의 예배 처소가 있는 단과 베델이죠. 베델과 단입니다. 길갈도 아마 예배 처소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길갈에 가서 이제 베델에 가서 길갈에 가는데 범죄하며 가서 죄를 더한다 하면서 너희들 예배 처소에 가서 죄를 더하고 범죄를 한다 했는데 보십시오. 그 범죄가 뭐냐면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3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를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라고 되어 있는데, 아침마다 희생제사 드리고 3일마다 십일조 드리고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를 드리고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는데, 여러분 뭡니까? 4절 5절에 이게 왜 죄입니까? 죄 아닙니다. 예를 들면 이 문장을 보면 아침마다 상번제, 하번제, 저녁에 하번제, 그리고 3일마다 십일조 드리는 것, 여러분 뭡니까? 하나님 기뻐하시는 겁니다. 누룩 넣어서 불살라는 것, 수은제를 드리는 것, 레위기 여러분 7장 13절에 나오고 누룩 넣은 것, 레위기 7장 13절에 나옵니다. 낙헌제를 드립니다. 이건 정상적인 소위 말하면 신명기 레위기에 보면 나오는 제사 형태입니다. 근데 이게 왜 범죄입니까? 이게 왜 범죄입니까? 그 다음 곧장 나오죠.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뭐다? 너희가 기뻐하는 반이라 하면서 제사를 드리는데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기뻐합니까? 자기가 원하는 방식, 자기가 기뻐하는 것대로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형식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잘 드렸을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실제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사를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드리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어저께 우리 성찬 교육을 했는데요. 우리 교회 예배를 잠깐 떠올려 보면요. 우리 교회 주보 보면 다른 교회의 주보에 없는 특이한 것이 있죠. 뭐가 있습니까? 화살표가 있습니다. 그렇죠? 화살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거 있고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것, 우리가 하나님께 올라가는 것 아닙니까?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것은 언약적 교제, 또 우리가 올라가는 것도 하나님과 우리하고 교제하는 그 교제의 내용을 쭉 나옵니다. 그런데 이게 균형 있게 짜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 선언해 주시면 우리가 하나님께 찬송하고 감사 올리면서 교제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건 없고 우리가 하나님께 올라가는 것만 있는 것도 있습니다. 예배가 있습니다. 거짓 예배죠. 거짓 예배라 좀 하기엔 좀 너무 과한지 모르겠지만 뭐가 있냐면 대표적으로 뭐가 있습니까? 제가 여러 번 지적했다시피 한국의 거의 많은 교회들이 오후 예배 어떤 예배 드립니까? 찬양 예배 많이 드립니다.
10교회 가운데서 한 뭐 적게는 5, 6, 많게는 7, 8교회가 여러분 뭡니까? 찬양 예배 드립니다. 그 찬양 예배를 여러분 예배 순서 보면 뭘까요? 화살표 여러분 뭡니까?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찬양을 하는 것 많이 하는 것 나쁜 거 아닙니다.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찬양 예배를 하고 찬양을 많이 하는 거 나쁘지 않고 좋지만 뭐가 없습니까? 뭐가 위축됩니까? 설교가 거의 없습니다. 찬양 예배 앞에 인도자가 자기 시간을 많이 가져가고, 그렇죠? 목사님은 잠깐 나와서 어떤 뭐 행사할 때 잠깐 말하는 것처럼 권면하는 것처럼 잠깐 하고 찬양을 많이 합니다. 이건 여러분 죄송스러운 말이지만 너희가 기뻐하려무나, 이거하고 흡사 비슷합니다. 제가 여러분 이 제 느낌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예배, 언약적 예배, 하나님과 우리와의 어떤 교제를 아주 균형 있게 이루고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사실 뭡니까? 말씀 선포입니다. 모든 예배, 오전 오후 예배에 중요한 건 말씀 선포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생략하고 찬양만 많이 하는 예배, 저도 많이 드려봤거든요, 예전에. 소위 말하면. 근데 여러분 이걸 깨닫고 나서 그 예배를 지금 반추해보면, 깨닫고 나서 생각해보면 정말 죄송스러운 말이지만 저희 생각입니다. 노래방에 가서 노래를 부른 거하고 비슷한 느낌이 있습니다. 노래방 가서 노래 열심히 부르면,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 노래방에 갔었거든요, 친구들하고. 열심히 부르면 스트레스 확 날아갑니다. 신나는 노래, 즐거운 노래 친구들하고 막 부르면 떼창이라고 하죠. 함께 부르는 것. 떼창 막 하면 친구들하고 어떤 아는 노래 다 같이 한 뭐 다섯 명 간 친구들 부르면 스트레스 확 날아갑니다. 찬양 예배에 혹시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게 여러분 예배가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 3일마다 제사를 드리고 아침마다 희생을 드리고 누룩을 넣어서 수은제를 드리는 것 율법에 기록된 겁니다. 근데 이걸 충실히 따르지만 그 실질의 마음에는 뭐가 있는 겁니까? 말씀 듣기 싫고 우리가 드릴 테니까 받으세요. 하나님 받으세요. 우리가 원하는 방식대로 예배하겠습니다. 라는 겁니다. 그럼 자기는 뭐합니까? 예배 드렸다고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제가 어제 오후 예배는 사실은 설교를 조금 짧게 하고 기도를 조금 많이 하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이 오전보다 짧게 준비해서 올라갔는데 오후 설교 몇 분 한지 아십니까? 제가 이 핸드폰으로도 오후 설교를 녹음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방송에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녹음을 하는데 오후 설교를 50분 했습니다. 기도부터 마무리 기도까지 시간을 딱 쟀는데 설교를 어저께 딱 제가 핸드폰을 딱 보니까 50분 기록이 딱 되어 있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 교회에게 투표 직전에 장로의 자격 요건을 알려주시면서 말씀 주신 겁니다. 바로 여러분 뭐냐면 우리가 기뻐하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로 우리가 기뻐해야 됩니다.
이게 예배죠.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으니 우리가 주께 받은 것을 다시 드립니다. 역대상 29장의 다윗의 말 아닙니까? 주께서 이런 기쁨, 주님께 주신 기쁨을 다시 올려드리는 게 예배입니다. 나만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실 때 우리가 기쁨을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언약적 교제 아닙니까? 바로 여러분, 사마리아에 있는 이런 바산의 암소들, 사마리아에 있는 많은 부유한 자들이 자신의 부를 자랑하고 즐거워했지만 그 부가 여러분 뭡니까? 하나님께 주신 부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 주시지 않은 부를 말씀을 가지고 정확하게 지적한 사람이 바로 누굽니까? 선지자 아모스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잘 기억하십시다. 우리 교회가 어떤 일이 번창하고 잘 되고 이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항상 뭐로 돌아봐야 됩니까? 말씀으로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강단 말씀으로 돌아보고 여러분이 읽는 성경 말씀으로 자신을 돌아보고 이것이 잘 되고 쉽게 풀리더라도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즉시로 그것을 멈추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와야 됩니다. 이게 바로 아모스가 얘기했던 겁니다. 그러지 않을 때는 여러분, 오늘 말씀 보면 2절에 보면 사람이 갈고리로 너희를 끌어가며 낚시로 너희 남은 자를 끌어가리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이 앗수르의 심판이거든요. 앗수르가 어떻게 심판하는지 아십니까? 갈고리로 너희를 끌어가며 낚시로 너희를 끌어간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갈고리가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낚싯바늘 소위 말하면 큰 거 아닙니까? 낚싯바늘이 뭐냐면 이 앗수르 사람들이 이 사람들 포로를 끌고 갈 때 어떻게 끌고 가는지 아십니까? 정말 잔인하게 코에다가 여러분 뭡니까? 소처럼 여러분 뭡니까? 코에다가 갈고리를 넣어서 끌고 가고 윗입술을, 아랫입술이니까 윗입술을 낚싯바늘로 깨서 끌고 갑니다. 물고기처럼. 이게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앗수르가 결국에는 북이스라엘 결국에는 앗수르한테 망해서 코에 갈고리를 끼고 소처럼 입 위에 입 아래 입술 윗입술에 낚싯바늘을 끼워서 끌고 갑니다. 하나님 말씀 듣지 않으면요. 여러분, 이 엄중한 경고를 우리 역시도 아주 두려워하면서 주의 말씀을 지켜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잘 기억하면서 우리가 잘 될 때 또 번창할 때 오히려 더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볼 수 있는 저희들 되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정의 질서 또 예배의 질서를 주의 말씀을 따라서 저희들 좀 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아름답게 올려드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놓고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아모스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가장 부유한 북이스라엘 사마리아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에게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너희가 번창하고 주님께서 복 주신 것 같지만 너희 실질의 삶을 보라. 너희가 교회 성도들을 학대하고 압제하며 남편들을 지도하면서 술을 가져오라고 바로 하와가 범죄했던 그 범죄를 똑같이 행하며 또한 아침마다 희생제를 드리고 3일마다 십일조를 드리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가 아니라 너희가 기뻐하는 그 제사를 드리면서 제사를 다 드렸다고 너희들 안도하고 즐거워하는구나 라고 하면서 이 아모스가 엄히 꾸짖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 저희들 보면서 우리 자신을, 우리 교회를 돌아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잘 되고 또 여러 가지 순적하게 잘 일이 진행될 때 과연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복인지 아니면 우리가 노력해서 인간의 어떤 노력이 가득한 인간의 즐거움인지를 말씀을 따라서 항상 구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만일 그것이 하나님의 복이 아니라 우리만 즐거운 것이라면 즉시로 회개하고 그 모든 것들을 다시 원래대로 말씀대로 돌이킬 수 있는 저희 교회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예배와 교회 모든 어떤 다스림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이 강단 말씀과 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주를 따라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의 행보 하나하나, 이제 직분자가 청빙되었는데 이제 여러 가지 순서 하나하나를 잘 지키고 따라가면서 정말 주님의 말씀의 인도를 받는 저희 교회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께 온전히 의탁합니다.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